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주에 정관이 있게 되면 상당히 원칙을 따지는 원칙주의자 성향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근데 융통성 없는, 봐주지 않는 고지식한 원칙주의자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편관도 원칙주의자입니다. 정관보다 오히려 더 원칙을 따지는 사람이 편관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편관은 때에 따라서 융통성을 발휘하는 원칙주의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때에 따라서라는 것은요, 진정성이 느껴지면, 정말로 가난하다면, 정말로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면, 정말로 불쌍한 사람이라면 원칙을 깹니다. 편관은. 그 원칙을 깨는 게, 원칙을 깬다. 이러한 사람이라면 원칙을 깹니다. 근데 그 원칙을 깨는 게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원칙을 이제 깨서 편의를 제공할 수도 있는 사람이 편관인 것입니다. 정관은 아무리 이렇게 가난하고 능력이 없고 불쌍하게 보여도 법대로 합니다. 법대로. 상당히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없는 거겠죠. 그렇지만 관성이 반듯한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원칙주의자다. 원리 원칙주의자이다. 상당히 반듯한 사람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관은 이러한 그 어려움, 고난, 힘듦, 뭐 불쌍한 상황, 배고픈 상황, 이러한 것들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에게, 이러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 능력이 없는 사람, 불쌍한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할 줄을 잘 모르는 그러한 인자가 바로 정관인 것이기 때문에 융통성을 발휘하지를 잘 못하게 됩니다. 근데 편관은 이러한 것들을 상당히 많이 경험해보고 느껴본 사람이기 때문에 상당한 융통성을 이제 발휘하게 되는 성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관이나 편관은 원칙주의자다. 융통성을 발휘하는 원칙주의자, 융통성을 발휘하지 못하는 고지식한 이제 원칙주의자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면 상관견관, 상관이 정관을 본 것을 이제 상관견관이라고 하죠. 이렇게 상관견관. 상관견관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 사람들은 비원칙주의자가 되겠습니다. 기존 법칙이나 관행 이러한 것들을 깨겠다, 고치겠다, 바꾸겠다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원칙하고는 상당히 거리가 먼 원칙을 바꾸겠다 하고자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상관견관은 비원칙주의자가 이제 되겠습니다. 그러면 상관, 견관이 아니고 상관대살, 편관을 본 겁니다. 이건 정관을 본 거고, 여기 상관대살은 상관이 편관을 본 겁니다. 이건 어떨까요? 상관대살. 이거는 비원칙주의자가 아니고 원칙주의자 성향이 강합니다. 왜냐하면 이 편관은 잘못된 겁니다. 잘못된 것. 잘못된 것을 바로잡겠다 하는 것이 상관대살이거든요. 그래서 비원칙주의자 성향보다는 원칙주의자 성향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근데 이 원칙주의자의 성향은 어떤 성향이냐? 개혁성입니다. 개혁성. 기존에 있는 것을 바꾸긴 바꾸는데 원리 원칙대로 바꾸겠다 하는 것이 이제 상관대살입니다.
만약 사주에 그 식상이 없는 무식상인 사주가 있는데요. 이제 대운에서 식상운이 들어옵니다. 평상시에 이제 이 무식상은 행동이나 표현 방식이 더딘 것이잖아요. 무식상은 상당히 더딥니다. 어눌할 수도 있습니다. 어눌하다. 느리다. 무식상은 행동이나 표현 방식 이런 것들이 상당히 더디고 약간 어눌하고 좀 느린, 또 짧은, 항상 표현이나 행동을 길게 하지 못합니다. 짧게 단답식으로 이렇게 하는 성향인데요. 식상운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그전보다는 조금 다르게 이런 행동이나 표현 방식이 좀 이 무식상인 상황보다는 조금 더 빠르고 좀 길게 이렇게 하는 성향을 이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무식상이 식상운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 식상을 배우게 됩니다. 식상의 전문 기술이나 전문성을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뭐 말빨도 좀 좋아지겠죠. 언변 이런 것들이 좋아지겠죠. 행동도 좀 빠르고 이렇게 하겠죠. 식상운이 들어왔을 때는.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식상운이 다 끝나서 대운이 다 지나가서 다시 무식상으로 다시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이제까지 배웠던 그 식상의 그 성분을 상당히 기분 나쁘게 씁니다. 어떠한 말씀이냐 만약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여자 사주에 이제 어떤 여자 사주가 무식상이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게 된다면, 여자 무식상입니다. 그럼 이 여자 사주의 식상은 관성을 대하는 거잖아요. 정관이나 편관.
그러면 관성은 여자 사주의 남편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자 사주가 무식상이면 남편에게 남편이 잘못을 하든 잘하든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는 성분입니다. 무식상은. 맞잖아요. 식상이 남편에게 뭐라 뭐라고 하는 성분이거든요. 잘해도 뭐라고 하고, 뭐 칭찬도 하겠죠. 잘나면 칭찬도 하고, 칭찬이라는 표현도 잘 쓰고, 잘못하면은 식상 대살로 잘못됐다, 고쳐야 된다, 바꿔야 된다, 당신이 하는 것이 뭐 잘못됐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잘 하는 것이잖아요. 식상이 있게 되면. 근데 여자 사주에 식상이 없으면 남편이 아무리 잘을 하든 잘못을 하든 그것에 대해서 노코멘트 하는 것입니다. 남편 입장에서는 뭐 좋을 수도 있겠죠. 남편에게 아무 말 하지 않겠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무식상 여자가 식상운이 들어오잖아요. 식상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관성이라는 남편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입니다. 남편에게 남편을 가르칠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자 사주에 식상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남편이 행동을 잘할까요? 못할까요? 여자 사주에 식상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남편에게 뭐라 뭐라고 할 일이 생긴 것입니다. 그러면 뒤집어서 얘기를 해보면 여자 사주에 식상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남편이 잘못된 행동을 할 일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식상을 쓰겠지요. 그래서 여자 사주에 식상운이 들어오게 되면 남편이 잘못된 행동을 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식상으로 남편에게 뭐라 뭐라고 하겠죠. 그래서 여자 사주에 무식상이 식상운이 들어오게 되면 그 식상운 들어오는 보통 20에서 25년간 들어오잖아요. 이 20에서 25년간 남편에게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됩니다. 남편이 잘을 하던 못하던 간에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식상운이 이제 20년 동안, 20에서 25년 동안 들어왔다가 식상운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남편에게 다시 무식상으로 돌아가니까 남편에게 뭐라 뭐라고 할 일이 이제 생기질 않게 되는 것입니다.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식상운에 배운 그 식상을 잘못도 하지 않는 남편에게 자꾸 쓰게 됩니다. 식상운이 끝났는데요. 그 식상운이 끝났는데도 그 남편에게 그 식상운이 들어왔을 때 배운 식상으로 남편에게 자꾸 뭐라고 하게 됩니다. 근데 여자 사주의 식상운이 끝났다는 것은 남편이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게 되는 운이거든요. 잘못된 행동을 하지도 않는 남편에게 자꾸 그 식상운이 들어왔을 때 배운 식상으로 자꾸 뭐라 뭐라 자꾸 이렇게 간섭이나 잔소리를 하게 됩니다. 20년 동안 들어왔던 그 식상운의 잔상이 아직도 계속 남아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그 남편이 어떻겠습니까? 상당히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자꾸 이렇게 잔소리를 하니까 상당히 남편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근데 그것이 어찌 보면 그 남편에게는 인과응보 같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자 사주에 식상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남편이 잘못된 행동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고, 주말에 자식들하고 이렇게 놀러 다니지 않고 자기 개인 취미생활을 하러 뭐 1박 2일 동안 낚시를 하러 떠나버리고 산에 다녀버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잔소리를 들을 만한 일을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잘못된 행동을 함으로써 부인에게 잔소리를 들었던 이제 그 시절이 있었는데, 그 시절을 이제 끝내고 이젠 정신 차리고 주말마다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이제 놀러 다니고 이렇게 하는데도 그 식상운에 말을 안 들었던, 남편이 말을 안 들었던 그 잔상이 계속 남아 있어서 그 부인은 남편에게 식상운이 끝났는데도 지금 현재 잘나고 있는 남편인데도 자꾸 잔소리를 하게 되는 어떠한 그런 상황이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남편 입장에서는 인과응보가 되는 것이고, 여자 입장에서는 뭐 숙명 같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정관은 원칙주의자이고 상관견관되면 비원칙주의자가 된다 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